생쌀로 집에서 쉽게 떡 만들어요. 호박찰 시루떡. 안녕하세요. 하랑쿠킹입니다. 달큰한 호박이 듬뿍 들어간 호박 시루떡입니다. 세 번째 시루떡 영상인데요. 밥솥으로 굽는 반찰 시루떡, 오븐으로 굽는 찰시루떡. 오늘은 색도 곱고 예쁜 찜기로 찌는 호박 시루떡입니다. 밥솥으로 쉽게 팥고물 만들어서 생쌀을 갈아서 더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 호박고지 80g, 물 2번 정도 갈아주며 조물조물 씻어줍니다. 호박고지 양을 적게 넣을 때는 살짝 꼬들한 식감으로 2번 씻고 불리지 않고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은 호박고지 양을 조금 넉넉히 사용할 거라 살짝 부드러운 식감을 만들기 위해 45도 정도의 따뜻한 물을 부어서 3분만 불려둡니다. 만져보면 살짝 부드러워졌습니다. 물 버리고 원당 2큰술 넣고 버무려 1시간 정도 절여둡니다. 설탕이나 0칼로리 알룰로스 가루 등 대체당 사용하셔도 됩니다. 완두콩 50g, 저는 냉동 완두콩 사용했습니다. 30분 정도 불려둡니다. 불린 완두콩 원당 1큰술 넣고 버무려 둡니다. 완두콩배기 사용하셔도 되며 설탕 없이 불린 콩 그냥 넣으셔도 됩니다. 콩배기 만들면 과정이 번거로워 저는 간단히 설탕에 버무려 사용했습니다. 설탕에 절인 호박고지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준비합니다. 단호박 100g, 단호박 찰떡을 만들 겁니다. 저는 냉동 단호박을 사용했습니다. 생 단호박을 사용할 때는 120g 정도 양으로 찜기에 10분 쪄서 으깨서 사용합니다. 전자레인지에 4분 정도 익혀서 으깨서 사용해도 됩니다. 팥고물 만들기. 적두 500g 2번 정도 씻어줍니다. 물 여유 있게 넣고 씻은 팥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 중국산 적두도 사용해 봤는데 맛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국산 적두로 만들면 더 맛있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1분 정도 더 끓이고 물에 한번 헹궈줍니다. 밥솥에 물 830ml 넣습니다.
팥 넣고 소금 4g 넣습니다. 밥솥에 넣고 일반 취사 모드로 30분 굽습니다. 밥솥으로 간단하게 팥고물 완성입니다. 주걱으로 저어주면 팥이 적당히 으깨집니다. 저는 통고물이 씹히는 팥이 맛있어서 이렇게 섞기만 하고 식혀서 사용할 겁니다. 가루로 만드실 분은 그릇에 담아 절구로 으깨서 사용합니다. 물 좀 더 추가하고 조금 더 오래 삶으면 팥 앙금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팥빙수, 팥빵, 떡, 팥, 라떼 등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물솥에 물 40% 정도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 되도록 정수물을 사용합니다. 찹쌀 320g 6시간 이상 불려둡니다. 현미 찹쌀 사용해도 됩니다. 현미는 12시간 이상 불립니다. 찹쌀 사용하기 전에 체에 받쳐 위아래 좌우로 흔들어 충분히 물을 뺍니다. 전날 떡을 만들려고 불려뒀는데 만들 시간이 없어 냉장고에서 30시간을 있어서 찹쌀이 물기가 좀 많습니다. 키친타올을 2번 정도 교체하며 물기를 닦아줍니다. 오래 불려서 물기가 많아서 이번엔 키친타올 3번 교체하며 닦아줬습니다. 믹서기에 분쇄용 칼날 장착합니다. 소금 4g, 30초 정도 곱게 갈아줍니다. 뚜껑 열고 옆면 바닥 구석구석 잘 섞어줍니다. 잘 섞어줘야 안 갈린 쌀이 덜 나옵니다. 30초 정도 더 갈아줍니다. 한 번 더 섞어주고 30초 더 갈아줍니다. 3분 만에 고운 쌀가루가 됐습니다. 단호박 넣어줍니다.
비벼주며 잘 섞어줍니다. 보통은 가루기가 있는 상태로 가루를 주먹 쥐었을 때 잘 부서지지 않는 정도로 물을 주고 굵은 체에 한번 내려 사용합니다. 오늘 찹쌀을 너무 오래 불려 물기도 많았고 냉동 단호박을 사용해 물기가 많았습니다. 설탕 20g, 취향에 따라 가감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가루 상태가 아니라 반죽이 되어버려서 이대로 조물조물 섞어줄게요. 넓은 볼에 옮겨서 뭉쳐진 반죽 작은 크기로 펼쳐서 준비합니다. 물 양이 좀 더 많으면 떡이 촉촉함이 오래가고 적으면 좀 더 쫀득합니다. 생 단호박 찐 것 120g 정도 사용하시면 가루 상태로 체에 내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체에 내리고 설탕 넣고 섞으면 됩니다. 28cm 찜기입니다. 젖은 면보 깔아줍니다. 설탕 1큰술 골고루 뿌려줍니다. 설탕을 뿌리면 떡이 붙지 않습니다. 팥 넉넉히 빈틈없이 뿌려줍니다. 500g 삶아서 반 정도 분량 사용했습니다. 팥 넣고 깜빡했는데 설탕 2큰술 골고루 뿌려줍니다. 원당이나 알룰로스 가루 등 대체당 사용하셔도 되며 취향에 따라 생략하셔도 됩니다. 단호박 반죽 골고루 올려줍니다. 호박고지 반쪽 부분만 올려줍니다. 완두콩도 반쪽 부분만 올립니다. 면보로 감싼 뚜껑 덮고 팔팔 끓는 찜솥에 올려 20분 찝니다. 떡이 잘 익었습니다. 이대로 5분에서 10분 정도 살짝 식힙니다. 살짝 식힌 떡 반 가릅니다. 모양 예쁘게 잡아줍니다.
완전히 식혀서 드시면 더 쫀득해집니다. 칼에 랩을 감싸고 오일을 바르고 자르면 깔끔하게 잘립니다. 냉동 보관하고 자연 해동해서 드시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셔도 됩니다. 촉촉하고 달콤 쫀득한 너무 맛있는 호박 시루떡. 맛있는 시루떡 시리즈, 가을엔 무 시루떡으로 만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